넌센스 퀴즈 스물한 문제입니다. 문제와 힌트를 보고 정답을 맞추시면 됩니다. 퀴즈를 푸시는 여러분 모두 항상 건강하세요. 퀴즈를 시작해 볼까요? 출발! 올챙이는 찬 물에 알을 놓을까요? 따뜻한 물에 알을 놓을까요? 정답은 올챙이는 알을 놓지 못해요. 개구리가 알을 놓지요. 파츠의 장독을 수리해준 사람들 이름은? 독, 수리 오형제입니다. 기우제를 순 우리말로 하면 오라, 비입니다. 흑인과 백인이 결혼을 했어요. 갓 태어난 아기의 치아 색깔은? 정답은 갓 태어난 아기는 치아가 없어요. 일 플러스 일의 정답을 중국 사람이 말한다면 이다, 해, 입니다. 한국 사람과 일본 사람이 탄 비행기가 중국에 추락했습니다. 추락한 비행기의 생존자는 어느 나라에 묻어줘야 할까요? 살아있는 생존자는 묻으면 큰일 나요. 치과 의사가 가장 좋아하는 아파트 이름은? 이 편한 세상입니다. 새우가 가장 좋아하는 소설 종류는? 대하소설입니다. 갈 때마다 항상 절에 계시지 않는 스님 이름은?
부재중입니다. 팥이 목이 말라서 콩에게 하는 말은 콩, 나, 물입니다. 아기가 자고 있다를 네 글자로 말하면 아기자기입니다. 대포가 많은 해수욕장 이름은 다대포 해수욕장입니다. 단골이 없는 사업자는 장의사입니다. 빌 게이츠가 탐을 싫어해서 만든 프로그램은 탐색기. 파일 찾을 때 많이 사용하죠. 세상에서 가장 잠을 잘 자는 가수는 이미 자입니다. 세탁소 주인이 가장 좋아하는 마시는 차는 구기자 차입니다. 슈퍼주니어 신동 옆에 항상 있는 연예인 이름은 신동 옆입니다. 은하철도 구구구에서 숫자 구백구십구가 붙은 이유는 비둘기호이기 때문입니다. 비둘기가 구구구 울지요. 결혼 안 한 처녀가 타서는 안 되는 차 이름은 아벨라입니다. 차를 발로 차면 안 되는 이유는 카놀라유. 스캔들 없이 사생활이 깨끗하다고 소문난 가수 이름은 노, 서연 입니다.
퀴즈 푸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또 놀러 오실 거죠?